와, 이거 뭐 파이프, 야, 이런 맵이 있어? 신기하게 생긴 맵이네? <laughs> 어! 이거 무슨 맵이야 이거? 도대체 이게 무슨 맵이에요? <laughs> 여기가 길이 맞을까? 여기도 길이 아닌데? 설마 저건가? 죽어. 어? 어, 뭐야! 야! <laughs> 아니, 난 쟤를 차로 치워버리려고 달린 건데? 이게 이렇게 되네? 이건 억바죠, 억바. 뭐예요 이게? 와, 미쳤는데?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! 가만히 있어봐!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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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가만히 있어봐. 아, 제발! 씨. 이걸로 해야 돼. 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 아씨, 근데 이거로 넘어가야지 저기로 넘어가는 게 무슨 그거야. 이거 지면은 그냥 무조건 실업해줘 그냥. 저 하나가, 스프링 하나가 좀 역겹네요. 느려가지고. 예! 늦게 왔어. 지각생. 지각생.
도와주세요. <laughs> 평생 살아. 아! 왜 나한테 굴러 들어왔어, 버섯이? 나이스, 잘 가라! 거기 아니야! 잘 가라! 거기 아니야! <laughs> 아! 고마워! <laughs> 아! 아, 잠깐만, 나갈걸! 아! 아, 나갈걸! <laughs> 아, 나갈걸! 아! 아니야. 제발. 부조리 걸려라. 뭐? 뭐야, 어디 넘어왔어, 너! <laughs> 원래? 길이 있구나. 잘 가라! <laughs> 그럼 그렇지. 마리오, 그럼 그렇지. 쏴! 여기 쏴! 여기 쏴! 아, 망했다. 망치! <laughs> 쫄보들! 쫄보들! 이길 자격 없어. 아싸. 내가 못 잡은 거 아니니까. 어, 맞아. 내가 못 잡은 건 아니니까. 야, 그만해라, 파랭아. 아! 그거를 누가 해주겠니? 어, 잠깐만. 아, 이런. 파랭이 또 죽었어. 파랭아 또 죽었어. 한번 쳐주고. 쟤 오늘 안 풀리는 날인가 본데? <laughs> 불꽃이 또 있네요. 부럽다. 아이템 그냥 다 먹고. 제발. 템! 템 안 줘?
오징어한테 맞아 죽어라. 젠장. 오징어! 오징어 수비! 수비! 아, <laughs> 까비. 위로 가세요. 아, 위로 안 가네? 길 어디지? 아! 야, 오징어가 저 녀석! 호위무사 해주잖아, 호위무사 오히려. 그러게, 보고 없나, 보고? 야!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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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징어야! <laughs> 고맙다! 예이! <laughs> 오징어 덕분이야. 못 들어왔다. 어, 들어왔네? 오. 대단하지 않아도 돼? <laughs> 그냥 궁금해서 그래. 안 돼! 아, 부럽다! 아, 부럽다! 개부럽다! 안 부러워, 이제? 아, 여기 아니야? 가라! 나이스. 아래쪽. 예! <laughs> 1110이요? 오케이. 나 먹고 갈까, 저거? 하이씨. 먹고 싶었는데! <laughs> 아, 먹고 싶었는데, 진짜. 리지. 어, 잠깐만! 왜 여기야? 왜 여기야? <laughs> 야, 뭔 맵이야, 이게! 답을 알았어, 근데. 답을 알았어. 아, 렉. 기억하라는 건가, 진짜? 아, 제발. 거기 아니야. 아, 속을 뻔했는데, 아! 아, 잠깐만. 리지 아니야? 아, 지 두 개야?
이거야! 오케이! 됐다! 예! <laughs> 어? 잠깐만. 아이고. 이걸 이렇게 만드네. <laughs> 저기 봐봐. 1111이요. 히피같이 생긴 미 있잖아. 마약 파는 히피같이 생긴 미. 그거 들고 겁나 인성질했어 원래. 지금 와서 이미지 세탁을 하시네. 다 먹어야 되나 본데? 저 위에는 거의 다 먹어야 되나 본데? 이거 420개 어림도 없겠는데? 예, 파워로 떨궈야 되는데 이 정도면? 그러니까 파워로 떨궈야 돼. 저 파워를 근데 루이지가 가져갔어요. 증발하면? 그러면은 모함다 해야죠. 이게? <laughs> 이게? 일로 와봐! 세 명이 뛰고 있는데 어떡할 거야? 어이구. 갑자기 여기서 속도를 멈춰. 여기서 <laughs> 아, 씨! 아! 이번에는 실수 안 할게요, 여러분. 기다려줄까? 1등 온 사람 누구야? 맨 위로 오는 사람. 어, 뭐야? 어, 깜짝이야. 씨.